안녕하세요. 장사는 컨셉이다의 저자 정선생입니다. 이 회에 걸쳐 이천이십 년 외식업 키워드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업장을 운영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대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유행과 아이템은 그 전과 달리 오랜 시간 매출로 연결될 수 없습니다. 이제 외식업을 단순히 맛과 경영의 입장에서 보는 것이 아닌 사회 경제적 입장에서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천이십 년의 외식 성공 키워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소비자들은 이미 강력한 맛에 중독되었습니다. A 상품이 나오면 더 강한 A 플러스 상품을 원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에이 투뿔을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외식업장을 운영하는 우리는 그 요구에 맞추어 더 자극적인 아이템을 계속 준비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미 강력한 맛에 중독된 대중들의 몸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강력한 맛 뒤에는 감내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건강입니다. 쓴 약이 몸에 이롭듯 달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몸에 좋을 수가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이미 몇몇 대기업에서는 지방도시의 농지를 사들이고 있는 것을요. 바로 유기농, 친환경 음식을 산업화하기 위해서인데요. 편의점에 들어가는 음식도 향후 이, 삼 년 후에는 건강이라는 트렌드에 맞춘 음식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이천이십 년은 향후 십 년을 위해 건강 지식을 쌓는 동시에 새로운 패러다임의 변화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 이천이십 년 트렌드는 무엇일까요? 다음 시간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사는 컨셉이다의 저자 정선생이었습니다.